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경제환경위원회 박기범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는 어떤 것인가요?
네, 본 조례는 자전거 이용시설 계획 수립 시 통행 위험이 큰 지역에 대해 조사하도록 하였고, 불법 방치된 자전거를 처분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자 일부 개정하였습니다.
네, 본 조례를 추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자전거 이용시설 정비 통행 시 위험이 큰 지역에 대해 조사하도록 정비하여 시민들이 안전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역사 등의 불법 방치되어 있는 자전거로 인한 공공질서 저해 및 시민들의 통행을 방해하는 무단방치 자전거를 이동 보관, 매각, 기증, 공용 자전거 활용 등으로 처분하여 시민들의 불편을 줄이고자 필요한 사항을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본 조례의 기대 효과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통행 위험이 큰 지역을 조사하고 정비함으로써 자전거 이용 시설의 안전성이 향상되고 사고 발생률이 감소할 것입니다. 또한 불법으로 방치된 자전거는 도시의 공공장소나 보행자 도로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각적인 오염과 보행자와 자전거 사용자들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 조례 개정을 통해 불법 방치 문제가 감소되면서 도시 환경을 개선시키고 도로 및 보행자 도로에서의 안전이 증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성남시는 방치된 자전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조례 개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방치된 자전거는 도시의 미관을 해치고 환경오염을 초래하며 보행자 및 자전거 이용자의 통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조례 개정을 통해 불법 방치 문제를 줄이고 도시의 이미지와 환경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이번 조례를 통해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이동수단인 자전거의 이용이 더욱 증가하고 시민들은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박기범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민 곁엔 언제나.
성남시의회.